아, 네, 사장님. 받아 적겠습니다. 볼펜이 없나? 여기가 어디람? 건물이 왜 이렇게 높아? 저 얇은 책은 뭐람? 사람들이 유행을 잘 모르네. 어머, 사람? 저기요!
야, 왜 안 와?
여기가 어디예요? 그리고요, 지금이 몇 년도이지요?
네?
네? 여기 한국수자원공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데요?
한국수자원공사? 그게 뭐죠? 뭐라는 곳인데요?
한국수자원공사를 모르신다고요? 기후위기 대응을 선도하는 글로벌 물기업이자 대전의 마스코트인 한국수자원공사를요?
심지어 올해는 대전 본사 이전 오십 주년이라서 아주 아주 특별한 해라고요.
대전 본사 이전 오십 주년이요?
네, 원래 서울에 본사가 있었어요. 산업기지개발공사라는 이름으로요.
산업기지개발공사? 그거 우리 회사인데? 대전으로요? 왜 멀쩡한 회사를 지방으로 이전을 해요?
네? 우리 회사라고요? 개편이 된 진 적어도 몇십 년이나 지났는데 혹시 과거에서 오셨단 말씀이세요?
어쩐지 패션 스타일도 촌스럽고 말투도 너무 옛날 사람이긴 하더라.
어머, 촌스러운 건 그쪽들 패션이지. 내가 얼마나 현대적인 스타일인데요?
아, <laughs> 죄, 죄송합니다. 그 과거 한국수자원공사 직원분이시라고요? 저희를 따라오세요. 제가 하- 한국수자원공사가 대전으로 본사 이전한 뒤 얼마나 많은 것들이 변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한국수자원공사의 본사가 왜 대전으로 이전했을까요?
나는 잘 모르겠는데.
하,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자, 바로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에 정부에서 서울 인구 분산 시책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몰려있는 인구를 지방으로 분산시키기 위해서 한국수자원공사가 공공기관 최초로 지방으로 본사 이전을 결심하게 된 거죠. 그래서 당시 경부선과 고속도로가 인접하여 전국을 아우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던 대덕군 회덕면에 본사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본사 이전 후 산업기지 건설 사업과 대덕연구단지 개발 사업을 담당하며 우리나라 중화학공업 출범의 기반을 다졌기에 현재의 과학기술도시 대전이 될 수 있었던 거라고요. 그리고 댐 준공 및 상수도 관리를 통해 홍수 조절과 충분한 용수 공급으로 지역 경제 발전에 아주 많은 기여를 했답니다.
그래서 대전으로 본사를 이동해서 정확히 어느 정도의 도움이 되었죠?
어, 어, 그건 그
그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천구백팔십팔 년 본사는 드디어 현재의 한국수자원공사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게 돼요. 올해 본사 대전 이전 오십 주년을 맞이했다는 사실. 지난 반세기를 거쳐 한국수자원공사는 이제 대전을 대표하는 공기업으로서 지역과 함께 성장하고 있어요. 정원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비해서 열두 배나 증가하였고요. 연간 예산은 무려 삼백십이 배나 증가했다는 사실. 그리고 대전 소재 기업 중 매출액이 삼조 구천구백삼십팔억 원으로 시장 점유율이 육 점 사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자, 이것처럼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었다는 걸 알 수 있지요. 최근에는 대전국제개발협력사업 등 혁신 물기업들의 해외 시장으로 진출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축제, 행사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지역 주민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지역과 지속적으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면서 새로운 지방시대를 열고 있어요. 대전과 함께한 오십 년에 이어 앞으로도 백 년까지도 동행할 예정이라고요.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산업기지개발공사가 이렇게나 발전했다니 정말 잘 됐네요. 어머머, 벌써 야간 통행금지 시간이잖아. 계속 여기에 머무르고 싶지만 나는 한국수자원공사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일하러 돌아가 봐야겠어요. 서포터즈 고마웠어요.
우리 왜 여기 있지? 어? 뭐지?